안녕하십니까, 차잡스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에 그 에스엠 세븐 뉴아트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 에스엠 세븐 뉴아트 차량인데 이천팔 년식에 에스엠 세븐 뉴아트라고 모양이 살짝 바뀐 뉴아트가 나온 연도에 차량이고요. 십사만 킬로미터 타신 차량이고, 그 엘이, 엘이 모델의 그 메모리 시트, 내비, 후방 카메라까지 있는 차량을 현장에서 매입하러 왔습니다. 네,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는 에스엠 세븐 처음 나왔던 모델보다는 앞에가 좀 약간 스포티하게 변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뒤쪽 그 대로등도 기존 처음에 이 중간 후미등 디자인하고 후미등 디자인이 완전히 바뀐 에스엠 세븐 뉴아트 차량입니다. 요거는 그 동급 차량이 그랜저 A, 그랜저 티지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랜저 티지 같은 경우는 너무 구형 느낌이 많이 나는 것에 비해 에스엠, 르노 삼성의 에스엠 세븐 뉴아트 차량 같은 경우는 아직도 중고차 시장에서 저렴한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으로 인기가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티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매입을 하지 않고 거의 수출로 소개를 하고 있지만, 뉴아트 이천팔 년 이후에 나온 뉴아트 모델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래도 매입이 됩니다. 그래서 매입을 저희가 현장에서 하러 왔는데, 여기 보시면 음, 그 음악 줄넘기 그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께, 사장님이신데, 이게 아시는 분 소개로 저희가 현장에 왔는데, 뭐 급하게 차를 판매하시게 되어서 그 밤늦게 야간 출장을 고객님 그 사무실 앞으로 바로 출장 매입을 왔고요. 그 현장에서 이제 사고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그 본넷은 교환이고요. 휀다, 휀다도 그 볼트 풀림 흔적이 있고 교환이고, 양쪽 휀다 앞선박이고요. 다행인 것은 이쪽 안쪽에 인사이드 패널, 사이드 멤버 같은 경우는 사고가 없는 차량으로, 그러니까 앞선박, 딜러들이 얘기하는 앞선박 단순 교환 차량이 될 거, 되겠습니다. 엔진 소리하고 미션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자, 실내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죠? 이게 실내 상태도 그 그레이 가죽 시트인데 뭐 연식에 비해서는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데, 제가 입고 해가지고 그 광택 세차 그리고 깨끗하게 좀 해가지고 실내 클리닝까지는 아니어도 저희가 좀 깨끗하게 세차, 실내 스팀 세차까지 해가지고 뭐 상품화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 그렇게 해야지 이제 또 잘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팔리는 금액이 이백 초반입니다. 그러니까 가성비에서 진짜 좋은 차량이고, 음, 대형 세단을 이백 초반에 살 수 있다는 것이 우선 딱 들어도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외부 판금 도색은 여기 앞범퍼 쪽에 기스 한 판을 빼고는 모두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아시는 분 지인 소개로 매입한 에스엠 세븐 뉴아트 차량을 빨리 상품화 해가지고 이쁘게 광택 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